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포로가 풀려나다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교회가 밤늦도록 베드로가 감옥에서 풀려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을 때 기적적으로 그가 나타나 문을 두드렸다는 사실은 참 흥미롭습니다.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천사가 감옥에 들어왔고 베드로의 손목에서 쇠사슬이 풀렸으며 천사는 그를 열여섯 명의 경비병을 무사히 지나게 하고 감옥의 쇠문까지 통과시켜 안전하게 데리고 나왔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수많은 사람이 그들을 올가매는 쇠사슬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에게 길을 벗어난 자녀들이 있습니까? 좋지 않은 결정을 내리고 있는 친구들이 있습니까? 중독과 싸우거나 잘못된 무리와 어울리고 있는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오랜 시간이 지났고 상황이 변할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기도를 멈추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자비로 가득하신 분입니다. 여러분의 기도로 인해 그분은 그들의 쇠사슬을 끊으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묶여있는 다른 사람을 위해 중보하는 자리에 설 수 있습니다. 중독에 빠진 친구에 대해 이야기하는 대신 그들을 위해 기도해 주는 것은 어떻습니까? 성미가 급하고 여러분을 싫어하는 직장이나 교회 동료를 비판하는 대신 그들을 위해 기도해 주는 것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기도는 그 쇠사슬이 갑자기 풀리는 촉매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제 삶 속에서 쇠사슬에 묶여 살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 중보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제가 기도로 그들을 덮어주고 그를 위해 믿음의 말을 선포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들이 주님 안에서 자유를 찾도록 돕는 것을 제 사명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